너랑 나랑 진짜 딱 맞출 수 있는 거 뭔지 알아?
어, 뭔데 근데?
스쿨푸드.
이거 먹을 거지.
뭐?
모짜렐라 스팸 계란말이.
중동 양념만두. 난 야끼만두 좋아. 김치말이국수는 꼭 들어가야지.
어, 마라 까르보나라 떡볶이가 나왔는데 너 마라 안 좋아하잖아.
먹어보고 싶어 근데.
아니야, 도전하지 말자. 너 또 안 먹을라. 매운 까르보나라?
그때 우리가 먹던 이거지.
어.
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?
뭐 김치말이국수는 안 하고?
김치말이국수 당연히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아까 내가 김치말이국수 얘기했었지, 그지?
이거 먹을래? 새로 나온 거? 통새우 계란말이?
좋다. 그건 딱 충분할 것 같아.
결국 엄청 헤비하게 먹네. 콜라 일단 4개 시켜야지.
그치, 그치.
자, 최종.
언제 와?
모짜렐 <laughs> 방금 지금 누르지도 않았어. 신김치말이. 오이 빼주세요 해야겠다.
맞아. 그거 안 하면 내가 다 빼야 된단 말이야.
어.
아, 맛있겠다, 진짜로. 나 진짜 밥 먹으려 했는데 너 때문에 억지로 먹는 거다.
어?
이거 우리 참으려고 그랬어.
무슨 소리야. 괜찮아.
이 정도는 살 안 쪄요, 여러분. 저희 둘을 보세요. 살찐 사람이 있어요?
너 있잖아, 너.